자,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그, 그, 어, mapping이 안 된 read들을 모아서 어, assembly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한 건데요. Unmapped read들을 모아서 어, assemble해서 contig를 만들고 어, scaffold까지 만드는 것을 했었습니다. SOAPdenovo라는 어, 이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어, assembly를 시작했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에, 케이 사십칠 scarf sequence라는 어, scaffold가 얻었는데 이 scaffold의 사이즈는 사천육백십구 base pair짜리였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어, 오늘은 이 scaffold 안에 어떤 유전자가 있는지를 알아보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BLAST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천육백십구 base pair 안에 있는 이 sequence들은 어, E. coli 케이십이에는 mapping되지 않는 것이죠. 그 우리가 논문을 찾아보면 엠티 이공삼이라는 것은 어, 두 개 유전자를 deletion하고 세 개를 넣었다고 했습니다. 그 넣, 어, 삽입된 세 개의 유전자는 Zymomonas mobilis라는 어, 세균에 있는 어, 피디씨라는 유전자하고 ADH 그리고 어, 이제 marker insertion 할 때 molecular markers는 이제 cat이라는 유전자, 어, 항생제 내성을 하고 있는 그런 유전자죠. 그래서 어, 이 세 개의 유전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제 BLAST를 하면 우리가 그 이 scaffold 안에 어, 이런 세 개의 유전자가 나타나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엔씨비아이로 가서 어, reference sequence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이제 BLASTX를 어, 실행할 것입니다. BLASTX는 이제 입력 서열은 염기 서열이고 다, 에, 대상이 되는 데이터베이스는 단백질 어, 서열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웹브라우저에서 엔씨비아이를 접속을 하고 이 오른쪽에 보면 이제 BLAST라고 있죠. BLAST 클릭을 합니다. 그 BLAST는 이제 그 nucleotide BLAST가 있고 어, protein BLAST가 있습니다. 뉴클레오타이드를 query를 하고 데이터베이스도 타겟 데이터베이스도 뉴클레오타이드 nucleotide BLAST가 있고 protein against protein 하는 protein BLAST가 있는데 입력은 query는 뉴클레오타이드고 대상은 어, 그 translation 한 걸 가지고 어, 대상은 이제 protein을 하는 BLASTX가 있고 또 반대로 하는 tblastN이 있죠. 우리 이번에는 이제 어, 우리 입력 서열은 그 뉴클레오타이드이기 때문에 어, 그걸 BLASTX를 통해서 translation을 해가면서 그 결과가 되는 protein을 이제 어, protein 데이터베이스에다가 어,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BLASTX 할 때 여기다가 이제 sequence를 넣어야 되겠죠. 어, copy paste도 되고 아니면 browse를 해서 어, 찾아도 되겠습니다. 음, 여러분이 그 어, 소프트웨어로 assembly한 그 파일 찾는 거죠. 예, 제 경우에는 여기 이겁니다. 케이 사십칠 scafseq 사 점 칠 케이비라고 하는데 이거를 오픈을 하고, 자, 그 다음에 데이터베이스를 데이터베이스를 reference sequence로 하겠습니다. 어, 자, 이건 뭐 박테리아로 해도 되고 그냥 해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델이나 어, uncultured를 좀 빼서 아웃풋을 좀 brief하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BLAST를 어, 실행하겠습니다. 이 BLAST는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 BLAST가 끝난 다음에 다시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BLAST가 어, 끝났습니다. 우리가 입력한 sequence가 사천육백십구 base pair고 target은 이제 reference sequence였습니다. 아, 그랬더니 자, 우리가 입력한 sequence의 경우에 지금 어, 이 앞에 오백에서 한 천, 어, 천백 이, 이 부분에 도메인이 하나 있네요. 피알케 일삼칠오칠이라는 어, 투 oxo acid DH superfamily가 있고 천육백에서 이천칠백 정도에는 또 다른 도메인이 있는데 어, 거기는 이제 디에이치큐에프이에이디에이치 superfamily에 속하는 도메인이 있고 또 어, 이천팔백이요? 이천팔백 정도에서 어, 여기는 이제 도메인 세 개로 나눠져 있는데 이 세 개가 이제 다 어, 연결되어 있는 가, 같은 어, family입니다. 가, 같이 서로 어, 연관이 있는 도메인들인데 <clears throat> 같이 association이 되는 도메인이라고 봐야겠죠. 예, 사천육백 base pair까지, 어, 사천오백 어, 정도까지 어, 여기 이렇게 크게 세 덩어리의 도메인이 있어요. 그래서 밑에 그림을 봐도 여기 아, 이렇게 아, 이런 어, mapping되는 protein들 있죠. protein이 이제 어, 또 여기 이쪽 부분에 mapping되는 거 있고, 이 앞에는 지금 표시가 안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어, 먼저 여기 보시면 그래서 오백에서 천백 사이에는 이제 피알케이 어, 일삼칠오칠, 투 oxo acid 이런 것들이 디에이치 superfamily domain이 있다. 네. 그 피알, 피알케이 일삼오, 일삼칠오칠 이런 그다음에 뭐 디에이치큐, 에프이에이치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어, superfamily가 도메인 어, 이름들이에요. 그래서 어, 이 도메인이라는 거는 conserved domain이라는 것은 서로 어, 음, 연결 서로 그 어, 아무 관계가 없는, 진화적으로 관계가 없는 그런 어, 단백질끼리 sequence를 비교해 보면 전반적으로는 틀리는데 이렇게 중간에 어, 일정하게 어, 어느 정도 그 매치가 되는 그런 sequence가 있다는 거죠. 신기한 현상인데, 근데 그 알고 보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여러, 여러 단백질에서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부속품과 같은 또는 핵심 엔진에 해당하는 그런 것들이라고 어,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conserved domain이라고 그러고, 이런 conserved domain은 어, 여러 단백질에서 동일하게 발견되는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기능적으로 아마 중요할 거라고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히트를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있는 건 pyruvate decarboxylase죠. 아, Zymomonas mobilis. 우리가 찾는 그거죠. Zymomonas mobilis에 있는 어, pyruvate decarboxylase하고 음, 구십구 퍼센트 어, 같다 이거죠. 그리고 어, 이거는 query 우리가 사천육백십구 base pair죠. 사천육백십구. 네, 사천육백십구 base pair의 아, 삼십육 퍼센트를 커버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사천육백십구 base pair의 한 삼분의 일, 어, 삼분의 일은 한 천오백 base pair 정도는 바로 이 putative, 아, 이 pyruvate decarboxylase에 해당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밑에 있는 것들은 다 이제 그 pyruvate decarboxylase랑 마찬가지들이죠. 그리고 이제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alcohol dehydrogenase, Zymomonas mobilis에 있는 alcohol dehydrogenase가 또 어, 구십구 퍼센트 같아요. 이거는 약 이십사 퍼센트를 전체 사천육백십구 base pair의 사분의 일, 그러니까 한 천이백 base pair 정도는 이제, 이제 alcohol dehydrogenase다. 그죠?
걔네들 각각의 위치인데 여기를 클릭을 하면 어, 그 위치를 알 수가 있습니다. Go to alignment가 되어 있잖아요. 클릭을 하면 어, 이천, 이게 마이너스 방향이니까 이천칠백구십칠에서부터 사천오백까지가 바로 이제 그, 어, 이 D, pyruvate decarboxylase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뭐 구십구 퍼센트 어, 똑같다고 되어 있는데, 음, 저는 지금, 어, 틀린 위치를 찾기, 아, 여기 하나 틀렸네요. A가, 어, 원래는 T인데, T인데, 어, 이 엠티 공삼에는 알라닌으로 되어 있네요. threonine이 아니고 알라닌이 되어 있고, 나머지는 지금, 음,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회색에 소문자로 나와 있는 거는 이 부분이 좀, 어, sequence composition이, 어, 그 unique하지 않고 어떤, 어, 좀 low complexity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실제로 seeding 할 때 이제 다른 sequence에 대해서도 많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BLAST 할 때 시드로 사용하지 않고 나중에 이제 그 이 hit를 extend 할 때는 물론 점수에 가산이 되지만, 어, 그 이게 이 sequence가 히트가 아니라 할 때 그 어, 짤막한 그, 이, 그 word들을 가지고 이제 검색을 하는데 그때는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그렇고요. 이렇게 회색으로 하는 부분들은 어, BLAST 할 때 시드로 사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 뒷부분에 아무튼 pyruvate decarboxylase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이 뒷부분, 이 부분이 이제 pyruvate decarboxylase가 어, 있는 부분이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이 alcohol dehydrogenase죠. 자, 이 alcohol dehydrogenase는 그보다 조금 더 이천, 그 앞쪽에 이천칠백삼십팔에서부터 천육백 번까지 거기에 해당하고, 이제, 어, 거기에는 지금, 음, sequence가 N H, N D, 좀 틀린 부분도 있고, F, O, L 이렇게 많이 틀린 부분도 있죠. 그리고 여기 이제 엑스엑스엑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지금 그 부분이, 어, 원래 그 contig를 갖다가 조, assembly, contig를 갖다가 서로 scaffolding을 할 때, scaffold 만들 때 이제, 예, 갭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N으로 표시되어 있던, 어, 그런 부분은 이제 지금 이렇게, 어, sequence가 없으니까 X로 이렇게 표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앞쪽에 그, 이 부분이 이제 알코올 dehydrogenase에 해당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지금 표시가 안 돼 있습니다. 아무리 내려가봐도 아까 pyruvate decarboxylase라든지 퍼센트 identity가 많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건 같은 박테, 박테리아 박테리아지만 좀 다른 박테리아에 있는 어, 알코올 dehydrogenase라든지 디, 어, pyruvate decarboxylase들이 이제 워낙 박테리아 sequencing이 많이 돼 있다 보니까 거기 있는 것들이 이제 이렇게 쭉 히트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찾는 cat chloramphenicol 어, acetyltransferase 어, 그거는 지금 안 나타나고 있어요. 네, 여기는 지금 워낙에 그 박테리아 많은 종에 지금 이런 부분들이 있는 바람에, 그러니까 이 pyruvate decarboxylase나 어, 이런 것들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히트가 이게 어, 보여주는데 이제 한계가 있어요. Formatting 옵션을 저희가 좀 보겠습니다. Formatting 보시면 description은 백 줄, 어, 그 다음에 alignment를 음, 아마 alignment도 이제 그 description에 있는 거 백 개 이상 top 백 개 히트만 지금 볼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저 밑에 스코어가 좀 낮으면 어, 상대적으로 사이즈가 낮다든지 작다든지 그러면 예를 들면 이것, 이것들하고 이거는 굉장히 길잖아요. 천오백, 어, 이거는 천이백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상대적으로 길이가 짧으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히트가 어, hit score가 좀 적어요. 그러니까 여기 히트되는 것들은 rank가 밑으로 내려가겠죠. 그러다 보면은 top 백에 속하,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워낙 여기 이제 박테리아가 많이 나와 있, 많은 박테리아가 sequencing 돼서 그것들이 다 나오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래서 그걸 해결하는 방법은 지금 이제 여기 이제 우리는 알았으니까 천오백, 이, 이건 다 알았으니까 그럼 일 번부터 천오백 이 사이만 가지고 다시 이제 blast를 하는 거죠. 그러면 어, 이런 알코올 dehydrogenase나 이 pyruvate decarboxylase의 히트는 이제 안 나오겠죠. 그리고 제외한 나머지에 대해서만 어, mapping을 해보자 이죠. 그래서 그걸 하기 위해서는 어, edit and resumm에서 들어가서 똑같은 sequence인데 여기서 일부터 천오백만 가지고 해라. 이거만 가지고 blast를 다시 한번 해달라 이렇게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으니까 끝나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났네요. 어, 사천육백십구 맞지만 우리가 일 번부터 어, 천오백까지만 제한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드디어 어, 여기 일 번 천오백 사이에 이제 그 사백오십에서 한 천백 그, 그 부위에 이제 mapping, 매치가 되는 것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랬더니 걔네들의 이름이 뭔가 봤더니 <clears throat> 타이프 원 chloramphenicol O-acetyltransferase라는 아, 이런 것들이 이제 나타나게 됐습니다. 이것들은 거의 백 퍼센트 identical하죠. E. coli에 있는 sequence 같아요. 이것들의 이제 스코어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아까 거보다 어, 밑에 깔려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을 구조했습니다. <clears throat> 역시 이것도 이제 어, 방향은 이제 그 뭐 마이너스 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향이 에, 사백오십칠에서 일일이삼까지 이 방향으로 있고, 어, 백 퍼센트 매치가 되는 어, 그런 sequence로 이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저희가 그 이 세 개 유전자가 어, 피디씨, pyruvate decarboxylase, alcohol dehydrogenase, 그 다음에 chloramphenicol acetyltransferase 이 세 개의 순서로 어, 유전자가 이, 이, 이 세 유전자를 갖다가 아, 벡터를 만들어서 아마 이, 이 삽입을 한 것 같습니다. 삽입했고 이제 그것들을 이제 BLAST를 통해서 확인을 했습니다.